안녕하세요. 한양내과 원장 이승원입니다. 자, 오늘은 말이죠. 그 코로나 십구를 극복하는 생활 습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어, 어떤 제 생각을 공유를 좀 해드려 볼까 합니다. 자, 먼저 이제 코로나 십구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방을 잘 할 수 있을까요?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가 그 비말을 통해서 서로 이제 전염이 되는 거거든요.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 일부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것처럼 어, 공기 중에 둥둥 떠다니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가 손잡이에 묻어 있거나 아니면 뭐 음식에 묻어 있거나 아니면 그 비말에 직접적으로 노출이 된다든지 이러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릴 수 있는 겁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손 씻기. 손 씻는 방법도 제대로 씻어야 되는데요. 많은 언론들에서 보셨었던 것처럼 최소한 이십 초 이상은 어, 손을 씻어줘야 되는데요. 비누는 액상 비누보다는 어, 가능하면 이 일반적으로 이 바 형태로 되어 있는 일반 그, 어, 비누가, 어, 좋은 걸로 되어 있고요. 전문가들이 관찰을 해보니까요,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에서 물을 틀어놓은 상태에서 비누를 대충, 어, 손에다 바르고 또는 이 흐르는 물에 비누를 비누칠을 하면서 손을 씻는 습관을 관찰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이 손을 씻을 때는 항상 비누칠을 항상, 아, 충분히 하고, 이 비누칠을 할 때는 수도꼭지를 닫아놓고 하도록 하고요. 어, 또 중요한 건 이제 그 수건이 되겠는데요. 이 수건에는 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손을 씻은 다음에 이 수건을 사용을 하면 안 됩니다. 가능하면은 페이퍼 타월을 이용을 하도록 하고요. 이 페이퍼 타월로 손을 닦은 다음에는요, 그 페이퍼 타월을 버리는 것보다는 그 페이퍼 타월을 가지고, 가지고 이제 화장실 문을 나설 때 휴지를 이용해서 손잡이를 잡아서 이제 그 화장실을 나오면은 보다 더, 어, 완벽한 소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손을 씻을 수 없는 상황이면 우리가 손세정제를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. 이제 알코올 도수가 육십 퍼센트 이상인 세정제를 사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이제 손세정제, 세정제 대신에 이제 물티슈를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물티슈로 손을 딱 닦는 경우에는 오히려 손에 묻어있는 균들을 더 이렇게 퍼지는 작용만 할 뿐이지, 할 뿐이지 실제로 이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를 제거하는 데는 효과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알코올이 육십 퍼센트인 이 손세정제를 사용을 할 때는요, 보통 보면은 이제 그, 어, 너무 많이 사용을 하게 되면 이 알코올이 또 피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 알코올 세정제를 사용을 하면서 또 동시에 또 이제 손 씻는 습관도 같이, 어, 병행을 해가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